안녕하세요. Soon Laon TV 제주의 이순우 작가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번 전시, 세 번째 전시를 문예회관에서 했었어요. 그래서 거기 사진 중에서 한 몇 장을 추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떤 방법으로 촬영되었고, 그리고 촬영 시 주의할 점이라든가, 그리고 촬영이 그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무엇으로 촬영되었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공개할까 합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성산일출봉 사진입니다. 보시다시피 파노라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한번 지금 보이시죠? 이십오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로 확대를 해볼게요. 네. 사진 백 퍼센트를 확대한 사이즈가 네, 이 정도 됩니다. 지금 보시면 사이, 사진 사이즈가요, 이천이백구십일 곱하기 오백팔십칠 밀리미터 삼백 디피아이로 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지금 여기 보이는 하얀 차가 저고요. 좀 더 확대를 해볼까요? 차장이 어디 있음? 아, 네, 여기 있네요. 이 하얀 차가 제 차고요. 그 옆에 좀 뭐 까만 기둥이 있죠. 예, 이게 사실 접니다. 실제로는 보이지도 않죠. 축소를 한번 해볼게요. 촬영은 음, 섭지코지, 왼쪽으로는 섭지코지부터 시작을 해서요, 오른쪽에 그 성산 일출봉까지 다 보여주는 방대한 파노라마 사진으로 촬영하였습니다. 드론으로 촬영을 했고요. 물론 그 정식 허가 절차를 다 받았습니다. 비행 허가와 촬영 승인, 그리고 이 섭지, 아니 그 성산 일출봉은 문화재, 세계 자연유산으로 문화재를 보호구역으로 이제 보호를 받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성산 일출봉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는 드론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혹여나 드론이 이 가까이에서 찍은 사진이 있다면 아마 허가를 받았거나 아니면은 불법 촬영이거나 둘 중 하나겠죠. 네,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요. 저는 어쨌든 허가받고 촬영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 왼쪽에 섭지코지가 보이죠?
네, 여기가 이제 신양리 해수욕장입니다. 신양 해수욕장이고요. 사진을 조금 더 축소해 볼게요. 네, 쭉 가서 보시면 여기 수산봉이 이제 보이시죠? 저 뒤에 한라산이 보이고요. 이게 성산포로 들어오는, 제주시에서 성산포로 들어오는 겁니다. 여기가 이렇게 가시면은 여기 백약이 오름 지나서 예, 이렇게 가게 됩니다. 분오름도 보이고요. 여기 다랑시 오름도 보이네요. 요거는 말미오름이라고도 하죠. 뭐 두산봉이라고도 하고요. 여기도 이제 거의 직벽에 가까운 곳이 있는데요. 어, 여기는 이제 해저에서 화산이 터져서 수면 위로 올라온, 지상으로 올라온 그런 화산체입니다. 이중 화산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조리에 식산봉이 있고요. 여기가 오조 포구가 되겠죠. 여기는 등산하기 참 뭐 거지 같다고 해야 될까요? 아주 힘든 상위도 난의 지미오름, 지미봉이라고도 합니다. 네, 성산항이 보이고요. 네, 오늘의 주인공 성산 일출봉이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육십칠 퍼센트인데 백 퍼센트로 한번 확대를 해보면 드론으로 촬영을 하였지만 뭐 나름 해상도는 선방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요 이렇게 파인 거 보이죠? 그 이거는 이제 일본 쪽발이 새끼들이 이렇게 파놓은 겁니다. 아주 나쁜 놈 새끼들입니다. 아, 욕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아, 유튜브 방송이지만 욕 좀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멋진 곳을 지네들이 다 파놔가지고 아주 망가뜨려 놓은 바로 일본 놈들입니다. 저 뒤에 이제 우도가 보입니다. 예, 우도에도 마찬가지 진지동굴이 있어요. 네, 마찬가지 일제강점기 때 일본 새끼들이 와서 다 파놓고 간 망가뜨려 놓은 그런 아픈 상처가 있습니다. 성산일출봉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학창시절에는 여기 성산일출봉 이제 수학여행을 많이 갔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정상에 놓여져 있는 데크고요. 예전에 제가 수학여행 갔을 때 기억으로는 요 안에 분화구에 염소나 말이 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지금은 이제 다 철수해서 안 키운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보존하기 굉장히 좋게끔 자연 상태로 돌려놓은 상태입니다. 아, 저도 드론 촬영을 했고요. 드론 촬영할 때 좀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성산 일출봉은 거의 직벽에 가깝거든요.
여기 가까이 가시면 그 드론 조정이 미숙하면 이 바람 불어서 이 벽에 부딪히거든요. 이 벽에 부딪히면은 이게 순간 이 와류 현상, 그러니까 그 급변한 바람의 저항력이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그 드론의 조정 능력을 상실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들은 아마 요 밑에 드론이 아마 많이 빠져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바닷가에 있는 절벽 촬영할 때는 너무 가까이 가시면 그 와류에 휘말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때는 아무리 힘 좋은 드론이라도 조종하기가 무지 어렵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성산일출봉 기준으로 제가 사진을 줄여서 설명드릴게요. 성산일출봉 기준으로 지름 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반지름 일 킬로미터죠. 그러니까 반경 일 킬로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킬로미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킬로미터, 반대편도 성산일출봉부터 바닥까지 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토탈 이 킬로미터가 되겠죠. 이 안에는 드론이 접근이 금지됩니다. 왜 이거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 제가 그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문화재 공간 서비스, 공간정보 서비스라는 화면입니다. 네, 이 화면에 들어가시면 이 성산일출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은 처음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그냥 지도 없이 그냥 일반 지도로 보이는데, 일반 지도에다가 위성 겹쳐서 보기 하시고요. 그 다음 레이어에다가 지정문화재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네, 이렇게 지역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구역이 나오는데요. 바로 노란 색칠로 칠해진 부분입니다. 이 지역은 이제 드론이 침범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제 천연기념물이라서 그런데요. 간혹 가다가 여기 보시면 그 시도 기념물이라고 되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웬만하면은 허가 받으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국가 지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것은 허가 받기도 굉장히 까다롭고 웬만해서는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허가를 하여 주지 않, 않습니다. 특히 개인은 거의 불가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요 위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제 사진은 어떻게 찍었느냐? 문화재 공역 바깥에서, 그 노란 경계선 바깥에서 촬영한 거죠. 저는 아까 보인, 처음에 보여드렸던 주차장 있죠? 여기서 촬영한 겁니다. 바로 이 지점이죠. 여기서 촬영을 해서 드론을 이 킬로미터 바깥에까지 날렸습니다. 예, 요 지점까지죠. 이 지점까지 날려서 예, 촬영을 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촬영할 때 이 공간 정보 서비스 시스템을 잘 활용하셔 가지고 하시면 될 겁니다. 요 지점까지 날려서 여기서 백팔십 도 파노라마로 다 촬영을 한 사진입니다. 네. 그리고 성산 일출봉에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 성산 일출봉에 아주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 공개를 하겠습니다. 성산 일출봉에 가시면 여기 공연장이 있어요. 여기 주차장이 있고요. 네, 여기로 들어오기로 와서 주차장, 큰 대형 주차장 여기 말고 조금 더 진로로 올라가서 왼쪽에 보시면 주차장 하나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는 울타리 쳐져 있어서 이 공간으로는 들어가지가 못하거든요. 네, 여기는 못 들어갑니다. 여기 출입을 금지를 해놨어요. 여기로 가지 마시고 주차를 하신 다음에 주차를 하셔가지고 요 뒤에, 요 뒤에 새끼 있습니다. 예, 여기서 이게 지금 문화재 공간이 침범이 안 됐죠. 여기서 드론을 띄우면은 전혀 위법 사항이 안 됩니다. 네. 또 마찬가지 여기 그 뒤에 주차장 뒤에 절이 있습니다. 예, 절 공간 바로 예, 뒤쪽이죠. 여기도 공간이 있습니다. 예, 여기서도 띄우면은 그 위법 사항이 안 됩니다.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조정은 전파로 하기 때문에 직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가 걸리냐면은 성산 일출봉이 높이에 걸립니다. 예, 여기서 이렇게 조정하게 되면은 그 드론의 높이가 한 삼백 미터, 사백 미터 올라가야 되겠죠. 근데 법에 저촉되는 범위는 백오십 미터이지 않습니까? 네, 그거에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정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이 주차장 여기 광치기 해변에서 조종기를 드론을 띄워서 예, 요 바깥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게, 조정을 하는 게 전파 방해도 받지 않고 웬만하게 그 적법하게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사진 보시면 조금 더 축소를 해볼게요. 실제 사진 사이즈가 제가 전시장에서 전시할 때는요, 어, 이 미터 삼십오에 그 세로는 육십 센티미터로 저장을 하였습니다. 여기 지금 표기가 되어 있죠.
그리고 저 밑에 배가 하나 보이는데 유람선인데요. 촬영 당시는 이 가운데쯤 이 정도 촬영할 때는 없었어요. 근데 일출봉 쪽으로 점점 카메라 앵글을 돌리다 보니까 요 밑에 배가 하나 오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저 배를 앵글에 담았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 천천히 촬영하고 이 배가 딱 들어오기 좋은 각도에 들어와서 마지막 샷을 눌렀습니다. 배가 없는 것보다는 확실히 있는 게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촬영을 하게 된 사진입니다. 성산일출봉 사진 촬영이었습니다. 물론 처음에 이야기했지만 모든 적법 절차는 다 마쳤고요. 사진은 그 매트지, 수입 매트지로 인화를 해서 그 사진을 출력을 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로 성산일출봉의 사진의 파노라마 사진에 관한 이야기를 했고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총 스물세 장 촬영을 했고요. 사진의 용량은 약 삼억 화소 정도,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촬영을 해서 해상도면도 뭐 이 정도면은 프린트했을 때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었고요. 혹시 뭐 드론으로 사진, 파노라마 사진 찍으려면 DJI Mini 쓰리 Pro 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일반 드론은 이제 카메라가 틸트가 안 되는데 DJI Mini 쓰리 Pro는 카메라 자체가 틸트 기능, 세로로 카메라를 돌릴 수가 있어서 파노라마 촬영에 아주 유리하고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